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밤중에 출동을 했습니다. 압축기가 안 돌아서 확인해 봤더니 팬모터가 거꾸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이걸 확인시켜 드릴게요. 성여사, 화장지 좀 줘봐. 화장지. 두루마리 화장지 얼른 줘봐. 올려주세요. 자, 이제 성여사, 전기 꺼요. 스위치 꺼라 그래. 자, 날개, 자, 지금 날개 방향이 보면 이렇게 돌아서 모타 쪽으로 빨려 나가야 맞죠? 근데 지금 아까는 이렇게 이렇게 빨아서 공기가 이리 나가야 되는데 아까는 반대로 이렇게 품었죠? 날개 방향을 보니까 모타 쪽으로 품어야 맞는 거죠. 이쪽에서는 빨아 당겨야 되죠. 이 오밤중에 18km, 19km, 20km, 22km까지 올라가서 확인해 보니 낮에는 고압 스위치가 작동됐겠죠. 자, 결선을 바꿔 보겠습니다. 자, 일단 결선을 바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전 방향을 바꿔서 지금 하니까 화장지가 빨려 들어가죠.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인데 여태껏은 거꾸로 돌았죠. 거꾸로 돌았기 때문에 고압이 높고 그런 원인이 있었습니다. 냉매 조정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자, 아까 고압 스위치 작동되고 고압이 막 18km, 20km 가까이 왔는데 회전 방향 바꿔서 정상으로 16km로 왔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고압이 16.14, 증발온도 마이너스 20도. 자, CRMQ 0500 TFD 598 코프랜드 5마력입니다. 이제 냉매 체크하고 온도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